이게 뭐냐면 제가 토익을 따고 싶어가지고 책을 샀거든요. 근데 어제 시켰는데 엄마한테 어제 시켜달라 했는데 벌써 올 줄 몰랐어요, 저는. 이제 해야 될 수밖에 없는데. 화이팅!
언제까지 이렇게 살 거냐고.
근데 이런 스티커도 주네요. 도치야? 네. 갑자기 고슴도치는 왜? 뭐 의미가 있는 건가요? 너무 더럽다. 쉣. 근데 이제 공부는 그러니까 하루가 시작하고 바로 돌입을 해야 하는데 지금 책이 점심을 먹고 이제 중간에 왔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내일부터 시작을 해야 이제 스타트를 이제 확실히 끝난 거니까 내일부터 하겠습니다.
알는다 이거.
아니, 저 샌드위치 제가 진짜 사랑하는 샌드위치 집에 샌드위치 포장하러 가려는데 2분 뒤 완성이래요. 쉣, 제기랄. 튀어. 근데 다시 생각해보니까 뛰는 건 좀 힘들 것 같아요. <laughs> 대해.
저 노래 2개 들었는데 도착했어요.
이제 배고프니까 빨리 갈게요. 출은 너무너무 귀찮아. 근데 하고 나면 뿌릿뿌릿 뿌듯해. 근데 아이폰 왜 노래 틀어도 동영상이 재생돼요? 목소리가 너무 커지잖아. 너무 맛있겠죠? 이게 지금 여기 겉에가 가게에서 직접 만든 치아버터에 여기 아보카도랑 막 이런 거 들어있는데 여기 있는 사과 진짜 맛있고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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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는데 제가 요즘 저녁에는 콜라를 먹으면 잠이 안 와서 탄산수를 대신 먹을게요. 배고프니까 그냥 먹을게요. 오늘은 대청소하려고요, 엄마랑. 방이 너무 더러워.
아니, 말이 안 돼. 밤 빠라밤 빰밤 빠라밤. 어!
아이고 참.
아니, 엄청 살살했는데?
빵빵빵.
아니 이게 중증 청소센터?
중증도 아니야.
이거 필요 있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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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사촌 동생이 준 포카 부적. Oh my god. 67시간 동안 키고 있었어. 건전지도 다 됐어. 버려. 아, 이거 가방에 달아. 손흥민 명찰. 별게 다 나오네. 땅콩 팔찌.
이런 거 버려.
아니, 그렇게 하지 마. 그러면 싸우는 거야. 아, 이런 거 버려.
<laughs> 귀여운 이거.
뭔데?
나 이때 왜 이렇게 이거 너무 써. 이거 안 버릴게. 안녕. 6년 동안 좋아한 안녕.
나도 참 미련하다.
이거 하나 더 가져와야겠다.
내가 미안하다.
근데 나 지금 누가 보면 NCT 좋아하는 사람 같아, 엄마.
아쉬움만 가득 널 괴롭히고 있어서 나만.
최고인데. 아니, 다 NCT야, 다. 다. 어떻게 이래? 이런 게 진짜. 볼까? 미쳤다. 우와, 기대돼.
아니, NCT를 한 박스 버렸는데 NCT가 한 박스가 더 나왔어. <laughs> 다 NCT야! 집 가부가 있는데. 이거 그냥 엑소 앨범 같죠? 짜란! 짜란! 이거 엑소 친필 사인이에요. 제 지인 찬스로 이거 얻어낸 건데 이거 진짜 친필. 절대 버리면 안 됨. 와, 오늘 똑같은 걸 3장씩이나 샀냐 나? 놀랍지도 않아 이제. 왜 자른 거야? 슈퍼엠. 붐. 와, 붐. 202, 202. 맞춰. 샵 효녀의 삶. 샵 갑자. 오늘 엄마랑 나폴리탄 버거 먹기로 했어요. 그래서 제가 포장하러 가요. 예. 오! Mission clear. Mission clear. 내가 당신을 위해 무엇을 사왔는지 보거라.
뭐야? 미숫가루?
미숫가루 두유 변경.
네.
어때?
너무 좋아.
이건 내 삽이야.
응. 왜?
이거? 엄마가 내 방 청소해줬으니까. 어때? 괜춘?
어, 너무 좋아.
그래? 다행이다. 발. 마피아 버거 발. 헤헤. 이거 먹을게.
잘랐어. 알아서 먹어야 돼.
1, 2, 3.
내려오나? 음. 맛있어?
기다리세요, 에드워드 씨는. 이거 먹고 먹을게요. 안녕.
있는 거야?
어.
왜 백설공주 받고 좋은데?
이거 끝.
안 보여.
날씨 따뜻하니까 너무 기분 좋다.
우리 목욕탕만 가기로 했는데 어째서. Hello. 내가 오늘부터는 진짜 개강도 얼마 안 남았고 토익 공부를 진짜로 이제 시작을 해야 될 것 같아서 심각성을 느끼고 토익 공부를 방학에 하나도 결국 못했어요. 오늘부터 다시 해보려고요. 그래서 공부하려고 계획 세우려고 이 노트도 샀다는 말씀. 일단은 강의 하나를 드릴게요. 지금 세 번째 강 플레이리스트. 글씨가 원래 글씨 이렇지 않아요. 도와주세요, 선생님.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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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그리고 방 청소했거든요. 대박이죠? 사실은 엄마가 다 치워줬다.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쌤, 근데 저는 막 단수 주어, 단수 동사 이게 너무 헷갈려. 한번 생각해 보시면 조금 되게 간단한 기준이라서 헷갈리지 않게 되실 겁니다. 밑에 한번 보시면 역시나 품성대로 수동을 기반으로 뒤에 조금 조금씩 다른 모양으로 들어가 있는 상태고 Mr. Richards said 느낌 오셔야 돼요. 제안했다 하고 그냥 smooth하게 넘어가시만 존재하는 게 아니에요.
느낌이 왔어.
사형식도 수동태로 바꿀 수 있고 오 하죠. 간접 목적어를 주어 자리로 빼게 되면 be를 주어 자리로 뺄 수도 있습니다. 자, 그럼 직접 목적어가 주어 자리로 빠지게 되면 be pp로 수동태 바뀌고 이 간접 목적어는 전치사, 뭐 to라던가 by 같은 거를 가지는 전치사를 도움이 되겠죠. 그러면 쌤, 결론 문제는 어떻게 풀어야 돼요? 아니, 그러니까 be pp라고 해서 수동태 다음에 이렇게 by 행사가 나올 수도 있지만 be pp라는 수동태 다음에 직접 목적어 자리로서 명사가 나올 수도 있다면 그러면 저는 문제를 어떻게 풀어야 합니까? 너무 고민하지 마시고 주어와 동사의 관계를 해석해 보시고.
오늘 할 일을 다 끝냈는데 일단 제가 토익을 처음 공부하는 거기도 하고 혼자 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뭔가 이렇게 체계적으로 인터넷 강의를 뭐 1강, 2강, 3강 이렇게 나눠서 들을 수 있는 강의를 찾다가 이 서아쌤 토익 이거를 강의를 제가 알게 됐는데 너무 좋아요. 일단 강의가 지루하지가 않아서 일단 그게 제일 좋고 어쩔 수 없이 하기 싫어도 문제를 풀게 되거든요. 계속 비밀 노트가 있어요. 가장 최근 토익에 나온 문제들이랑 비슷하고 유사한 문제들로만 돼 있으니까 이 책 들고 가서 한 번씩 복습하면 확실히 도움이 될 것 같아. 공부 진짜 싫어하시는 거 알죠, 여러분? 완추! 다들 토익 하세요. 희랑이 점심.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희가 오늘은요 어디를 <laughs> Oh yeah. 블랙펄 라떼 피어싱이에요. 네.
너 안전벨트 안 맸니?
어머.
야, 조용히 해.
섹스를 한 의미가 없어요 이렇게 하면.
민폐긴 해.
야, 너 날씨 왜? 너 뭐뭐 먹었어?
상추 깻잎 버섯.
그냥 상추 깻잎만 살까? 사실 이것도 먹고 이것도 먹고 이것도 먹고 이것도 좋아해 이것도 좋아해.
어차피. 다 먹네.
아, 근데 상추랑 깻잎만 있어도.
야, 너 뭐해?
야, 소연아, 이거 살까, 그럼? 야, 너 메이크업 페이스 발랐어?
이거 살까? 왜? 일단 이거 살까, 이거 살까? 일단 이거 살까, 이거 살까? 아, 이거.
근데 똑같 뭐가 다른데?
이게 더 커. 이게 더 커, 양이.
그거 사.
아, 버섯 얼마 안 먹어 솔직히.
이 버섯.
얘 개 먹어.
우리 진짜 많이 먹어. 우리 둘이, 우리 둘이 먹.
게 먹어? 많이 아니고 게 먹어?
어.
그래, 그럼 담아.
개 많이 먹어.
소연이가 처리할 거야.
이거 먹을래?
이렇게 봐봐. 꾸미고 오래서 꾸몄는데.
아니,
남친, 여친.
나는?
저 꾸민 거예요.
너는?
너랑 나랑 커플 같아.
딱 집어, 아니, 뭘 막아.
<laughs> Fuck you.
도망. 그만해, 이제. 밥 먹는 거랑 똑같으니까 말하지 마.
야, 나 라이즈 그 안 떨리는 생일 파티 나가고 싶어.
야, 너 나가. 야, 너 나가, 너.
근데 할 게 없어.
왜?
나는 뭐 개인기가 없잖아.
가덕현쌤 개인.
그건 누가 알아? 가득한 쌤이 누군지 라이즈가 알바야.
지우참하다가.
나 하고
초대해주세요.
저희 삼겹살 5명에서 구워 먹을 건데 얼만큼 해야 돼요? 네. 모자르면 딴 것도 시켜 먹으면 되지 뭐. 얘들아, 이만큼 남았어. 우리 할 수 있어.
아니, 많이 다 샀나? 할 수 있어. 성인 남자 5명이라고 생각하신 거 아니야? 아니야.
아, 근데 이거 얼마 안 돼.
아니, 살 수 있어. 할 수 있어.
먹을 수 있어.
먹을 수 있어.
몇 번을 틀리는 거야, 지긋지긋해. 야.
오케이. 그랬는데, 그래서 오늘 자고 오는 것도 아프.
아, 근데 이 정도, 어?
아, 먹고 죽?
부족한 것보다 나아.
먹고 죽?
그래, 부족한 거보다 낫지.
아, 그래, 그래.
우리 저번에 고기 부족했잖아. 야, 사과를 해야지.
창피해. 야, 마늘 먹을 사람. 나 마늘 먹어도 돼?
나 오늘 막.
아니, 한 명이 갖고 와.
아, 그럼 사고 다시 돌아갈까? 한 명이, 애야? 애야? 가자, 마늘.
알겠어. 소연아, 가자.
한 명이 가니까 두 명이 가냐?
우리 한 몸인데?
그니까요.
한 번만 떨어지기라도 해봐.
왔다.
야, 술 다 같이 고르자.
그래.
나 카스.
현정이는? 야, 얘 저번에 이거 다 먹음. 하나, 혼자.
야, 나 빨리.
두 개 할까?
라시, 오, 야!
안 나왔어.
아니야, 다 왔어, 이거. 내가 희끗희끗해졌어. 쌍꺼풀.
두 개 하자.
세 개? 아, 세 개, 세 개.
야, 세 개 해. 야, 편의점은 술 비싸.
너네 신기원 씨 알아?
과자? 과자?
이거지?
이거 가자.
요아정 먹다가 여기 편의점에 놔두는데? 요아정.
진짜요?
어디? 오므라이스 지롱.
아, 뭐야.
가자, 이제.
이제.
네? 어떠세요, 여러분? 잘 나왔어요?
봐봐. 잘 나왔지? 내가 잘 나왔잖아.
귀여워.
이거.
지존이 별로인데?
나 주위 짧아볼래.
응, 찍어봐.
짧아볼래. 카리나다, 카리나.
오!
아니, 이 헤어스타일을 봐봐. 진짜 카리나잖아.
그렇게 따면 네가 더 카리나 머리 스타일이야.
나만이란 배를 타고 떠나갈 거야.
가슴 찍었어. 찌찌.
나도 가슴 찍고 있는데 어떡하지?
즐겨야 되는구나. 역시 즐길 줄 아는.
즐길 줄 아는 사람.
야, 진짜. 야, 소연아.
시작! 야, 너 뭐해?
아니.
아니, 끝났어.
왜 지각했냐고.
야, 초등학생이면 다야?
너네 둘이랑 비슷하네.
야, 유빈이 따. 여러분, 저 몇 살 같아요?
나 3시 차인 줄 알았는데 지금 2시 35분 차라는 걸 헷갈리고 있어.
3리 맞잖아. 야, 택시 타자. 야, 택시 타자. 야, 택시 타자.
지금은 42분이에요. 버스가 이미 지났어요.
아, 뽕지 마, 이거.
어, 깜짝아.
악세사리야.
근데 신두리 해안사고는 안 돼?
언니는 택시 타도 좋아.
그래, 현정이 재롱 떨어. <laughs> 현정 왜 이렇게 애기 같냐?
아니면 신두리에서 하고 만보걷기 챌린지 해, 그냥.
오케이, 희지 혼자 해.
아니, 이소연 웃으면 어떡해.
피치트리 살걸.
피치트리야?
아니야. 그냥 <laughs> 왜 이렇게 진짜 별거 아닌데? 소맥잔이야.
와!
아, 사지 말걸, 우리.
야, 5개?
아니, 너네 4개 선물로.
야, 우리 너무 좋은데?
야, 오소야, 너 협찬 받았어?
어, 협찬 받았어, 나.
야, 별거 아닌 게 아니야.
야, 소맥을 그렇게 마시더니 협찬.
아니, 너네가 선물로. 야, 누구랑 마시려고?
나 혼자. 나 혼자 술을 마.
전 여기다.
그래, 네가 안쪽으로 들어가. 어, 잠깐만. 어, 여기다. 이 가방을 내릴게, 내가. 야, 니 들어.
진해.
그 찰스. 우리는 그 썩어 빠진 건물에서 얼마나 그니까 화장실도 못 쓰고.
야, 우리 심지어 한쪽 기울어져 있었어. 우와.
이쁜데?
너 노래 잘 만든다. 난 진짜 발로 한 줄 알았어.
야, 앞뒤가 너무 안 맞잖아. 너무 힘들어서 안 되겠다.
우와, 너무 달아.
맛있어. 추워? 안녕히 계세요.
19분?
안 걸을래.
야, 택시 불러.
야, 뭐 하나 들어야 되는 거 아니야?
버스 아저씨가 저희 태워다 주신대요.
아, 콜라, 콜라.
네. 감사합니다.
어디에 내려야 되는지 몰라. 꺾기 직전에.
저쪽 나 아무 일단 가봐.
그 슈퍼 쪽이요.
저희가 도시에 와서 아무것도 몰라요.
거짓말 태안 사람이잖아.
야, 뭔 소리야. 태안읍 사람이잖아.
어디서? 태안 도시? 어디 동문동?
네, 동문이면 도시 아니에요?
도시지, 대도시지.
그니까요.
응.
노래방도 있고.
응. 영화관도 있고.
그니까.
되게 영화 같다.
멋있다.
유빈이랑 현정이가 유빈이가 구해봐서 현정이한테 바통 터치 이러면서 주는 거야.
너 로보카폴리를 외웠니? 나중에 또 봬요.
감사합니다. I love you.
아, 우리 오늘 나는 솔로 촬영하러. 우리 야, 옥수는 나야.
난 뭐랑 어울려?
상철?
아이씨. 상철 이자?
어? 야, 주희 오늘 상철하고 소연이 뭐야, 누구였지? 영수.
좋아서.
아, 발.
난 당신이 자꾸만 밟혀서 한심스럽고 바보 같은.
영수 안 내려온다 봤어?
바꿔 바꿔? 바꿔 바꿔?
뭐야? 뭐야?
야, 뭐야 이 자식.
야, 발레리나가 제일 셌어, 씨.
아니, 영문이 말하잖아.
야, 저건 개가 아니라 늑대잖아. 다시 해줘.
받아.
르르떼 르르르르. 야, 좋은데? 하나, 둘, 셋.
철없어. 야, 이거 냉동 참치 같은데?
잠깐만.
멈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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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찍어. 그리고 잠깐만 하고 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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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내 핸드폰을 들어. 아 이거 끊기잖아. 실제 상황. 이소연 핸드폰 실종.
뭔가 수상했어. 지금까지.
야 치마 주머니 없어?
없어.
야 진짜. 근데 이거 전화하면 알려줘.
맞아. 박재범 아저씨, 아니 기사님.
나 찍어놓은 거 있는데. 그 박재범. 봐봐, 대박.
넌 이게 어때? 내가 뭐가 낫니?
이거.
오케이. 아니 이거. 너는?
나도 이거. 파란색이 좀 이쁜데. 아 그러면 소연이.
숙소 바로 앞에 가자.
야.
저 죄송한데 저 좀 보여도 될까요?
저시요?
저.
아 네네네. 저희
귀여운데 왜 우리?
촌에서.
어디 있어? 없어.
기다려. 다시 가볼게.
나에게?
아니.
그래 우리 살까 말까 했는데.
그냥.
야 우리 제대로다.
이야.
와 미쳤다.
야 쌈장 묻은 거야? 다 묻었어.
예! 소리 질러! Give me the money! 예! Give me the money!
스프링 잠깐만 잠깐 스프링 그 부메랑으로 찍을게.
아, 네.
하나, 둘, 셋. 잘 됐네. 나 얼굴만 안 보이게, 턱만 안 보이게. 괜찮아. 와, 지리노.
어때요?
너무 맛있어요.
어때요? 어때요? 안 먹었으면서.
어때요?
어렵나?
네. 응. 어때요?
나도 먹고 싶은데. 짜잔!
절편 사고 욕 먹었어.
에헤.
나도요.
이럴 줄 알고 내가 인중털도 왁싱하고 왔다.
검사하는 거 있잖아.
맛있겠다.
보여주면서 충격적인 대화 내용. 하고 덱스가 이 남자 뭐야?
야,
홍진경이 이 사람 뭐예요?
솔로지옥 아니야?
그럼 누구 나와?
와, 진짜 비주얼 미쳤어, 얘들아. 야, 잘 샀다니?
존나 느끼할 것 같아. 사람들은 우리를 이렇게 부른다. 바가지 연대!
아, 내 핸드폰.
지리지.
너무
됐다, 됐다, 됐다. 카메라한테 다시 전화해볼까?
그래. 터미널 챌린지 추면 돌려줄 수도 있다.
응. 근데 고기 기름 맛이 안
왜?
야, 해봐봐.
따란.
야, 사진 지금 찍어야 돼.
야, 이거야, 이거.
빵이에요.
야, 이거 예쁘다. 야, 찍어줄까? 아니, 여기 보라고. 얼굴이 나와야 된다고.
아, 너 얼굴
야, 진짜 나와.
진짜 예뻐요.
야, 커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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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커피.
아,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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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 섹시.
야, 들어가자, 제발.
저희 관광 신이에요.
빰빰 빠밤.
야, 네가 심지어 밟았어. 심정이 어떠세요?
나 진짜 들어가야겠다. 야, 나 핸드폰 닦으러 가야 돼. 아니, 휴지가 없어서 우리 휴지 심으로 하고 있어. 나 원래 키친타올 있으면 좋은데 없어서.
있는 줄 알았는데.
왜 저래?
야, 쟤는 UFC 아는데?
우와.
비벼 비벼 비비시다.
이거 넣어?
비빔 비빔.
비빔 비빔. 빠바바바.
야, 옆에서 바로 옆에서 한다.
우와, 예쁘다.
야, 저거 열고 하나 봐.
야, 어디?
Let's go.
야, 몇 차야 우리? 3차야?
맛있게 먹겠습니다.
자기 존나 빨리.
이거 진짜 맛있어요. 서머비스 망고 맛. 망고 라임 맛.
전체 산단 말이야.
우와, 핫하다.
너무
따라라따.
아닌데.
아일릿 유유유유유유 마그네틱.
없잖아.
아니야, 많아.
완벽.
했잖아.
나 아일릿 모르는데.
세세르마.
기역 니은 그네.
어?
그네.
고뇌.
어? 기역 니은 그네.
근에?
그네 그네 그네.
기, 균, 가니.
간이가 뭐야?
가는 이미 끊어?
기대! 간이가 뭐예요?
아니야,
간이가 뭐야?
야, 이거 마셔야 돼.
간이 있어. 간 있지, 봐봐. 근데 프랑스 말이야.
안 되지.
이거
훈민정음인데.
아니, 이것도 있어. 동사 가다. 의 활용형.
가니? 아니야, 아니야, 아니.
수업이 끝나면 바로 집에 가니?
가니?
안 돼?
안 되지.
마셔. 귀엽다.
취한 거 같아.
미쳤다고. 더워. 김범이? 혹시 자니? 자니.
김유빈! 김유빈!
왜? 왜?
날 따라하는 거야!
우리 근데 여기 보고 있잖아.
우리 다 여기 보면 돼. 자니? 왜?
우리 그게 저거 한 개야. 토퍼가.
진짜로? 야, 이렇게도 안 돼. 아니. 야, 진짜 말랐다. 뱃살이.
위에서 자고 있어.
아이고 좀 봐.
야, 잠깐만. 바로 세탁을 해. 생 터졌어?
Upside down.
진짜 시골이다. 아, 추워. 그러니까 너무 춥다.
너네 조난당했을 때 뭘 봐야 되는지 알아?
조나단?
조나단.
미친 것들.
어, 똥매나 리얼.
안쪽부터 그.
같이.
여기 저 어디 경남 쪽에서 태안으로 나가고 있는데요.